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서 언제나 즐거워. 뽀로뽀로뽀로뽀로. 광순언니 티 아니네? 어? 핑크색 옷 안 입었는데. <laughs> 아 진짜 이거 생활의 달인 삼 일 밤새 찍고 지금 그 여파가 엄청 큽니다. 지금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여러분들이 그런 질문도 하루에 막 수백 개씩 보내주시고 <laughs> 예. 그래도 열심히 댓글 달고 다 답변해 드렸어요. 그래도. 어. 자, 오늘은 광순언니 열네 번째 무료 인형 나눔 이벤트를 드디어 시작합니다. 아, 매주 해야 되는데 한번 일이 꼬이니까는 너무 할 일이 많아서 죄송해요. 어. 열네 번째 무료 인형 나눔 이벤트의 타이틀은 어, 구독자 천 명 돌파 플러스 생활의 달인 인형 뽑기의 달인 광순언니 출연 기념으로 해서 인형을 한 스무 마리에서 삼십 마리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큰 인형도 두 마리 들어가 있으니까 기대하시고, 자, 시작해 볼까요? 고고싱! 너무 추워. 어, 집중해! 자꾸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자, 열네 번째 무료 인형 나눔 이벤트는 음, 열세 번째 지금 토요일날 마감하잖아요. 내일 마감하니까 음, 열세 번째 때는 러브스토리 사연을 한번 이제 연애 고자 솔로인지가 너무 오래돼서 연애 세포를 좀 자극 좀 받으려고 좀 편지 보내달라고 했더니 이제 조금 사연이 조금 그랬나봐. 그래가지고 어, 요번에는 방식은 똑같아요. 이제 요 밑에 이제 주소가 뜰 건데, 뭐 생활의 달인 인형 뽑기 달인 치면은 뭐 주소 이제 다 공개됐더구만. 하여튼간 그 주소로 광순언니 스튜디오로 어, 광순, 광순언니 어떤 화이팅, 광순 언니한테 이제 하고 싶은 말, 뭐 그런 메시지들, 뭐 어떤 컨텐츠로서 어, 인형 뽑기 말고 아니면 뭐 인형 뽑는 것 중에 이제 인형을 뭐 어떤 걸 좀 뽑아 달라는 둥, 어, 그냥 광순 언니한테 그냥 하고 싶은 거, 또 광순 언니가 좀 했으면 좋겠을 만한 그런 컨텐츠 뭐 그런 내용들, 그런 것들을 좀 응원 메시지와 함께 어, 엽서 아니면은 편지지에다가 이렇게 편지 써가지고 요 밑에 이제 주소로 이제 보내주면은 광순 언니가 이제 쫙 보고 이렇게 정성껏 이렇게 잘 쓴 친구들을 잘 골라가지고 일 등한테는 요 디그다, 디그다랑 요거 어, 포켓몬스터 털모자 정품 이거 비싸요. 요, 요거랑 같이 콜라보 된 거, 이거 디그다도 이것도 꽤 큽니다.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큰 사이즈인데 이거는 뽑기샵에 들어가 있는 데가 없어요. 전국에 제가 가는 샵에만 이거 있지. 그래서 요것도 힘들게 뽑은 거니까 요거 일 등한테 드릴 건데, 어, 열세 번째 때도 마찬가지였지만은 직접 와서 전달해 주니까 좋더라고. 와서 한번 날 잡고 뭐 부모님이랑 같이 와도 되고 연인과 같이 와도 되고 뭐 친구들이랑 와도 되고 뭐 혼자 와도 되니까 일 등한 친구 한 이 등까지 한 친구들은 웬만하면은 광순언니 스튜디오 와서 이렇게 선물도 이렇게 전달하고 같이 인증샷 찍고, 어, 뽑기 기계가 있으니까 뽑기 노하우도 가르쳐주고, 광순 언니가 촬영이 없으면 나 가는데 샵도 가고 몇 군데 여기 근처 샵들 있으니까 쓱 가면서 뽑기에 대한 얘기도 해줄 테니까 한 일, 이 등까지는 이제 웬만하면은 와서 받아가는 걸로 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 그리고 이제 어, 아이고, 여기 잠깐 놔둘까. 이 등한 친구한테는 요 캐릭터다, 캐릭터가, 요 캐릭터다가 뭐야? 이 캐릭터가 외계인 캐릭터 같아요. 정확하게 이름은 여기 이것도 정품이고 무슨 뭐 한자랑 뭐 무슨 캐릭터인데 이, 이름을 잘 모르겠어. 근데 야광이에요, 야광. 이게 잠깐 불을 한번 꺼볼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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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에프오 여기 외계인 나왔어. 외계인 출발했어요. 우와, 우와, 이야. 아, 요즘에 이렇게 발연기 자꾸 하려는데 광, 광순언니 일방 씨에프 잘 봤죠? 일방? 한 방에 일자리 찾자. 일방. 연기 욕심이 좀 생기네 요즘에. 방송 한번 탔다고 막 그냥 막 달려 그냥. 이쁘죠 외계인. 외계인 친구들. 외계인 친구들. 이거 친구들 안녕. 뿌잉뿌잉. 이거 뭐 또 <laughs> 상품 후기 찍는 것 같네. 오, 다시 불을 켜고 올게요. 뿅. 이제 이 등한 친구도 웬만하면 와서 이거 광순 언니랑 인증샷도 찍고 뽑기도 좀 가르쳐주고 해서 어, 요것도 이제 이 등한테 주고, 삼 등 한 친구는 요거 닭, 요것도 정품이에요, 정품. 이거 뭐 이, 요거, 어, 요 닭이랑 뭐 이거 포켓몬들 뭐 디그다 뭐 어? 요거를 삼 등한테 줘야 되나? 이것도 칠십 센티미터 넘는 거 이렇게 팔십 센티미터인가? 이것도 엄청 커요. 이게 거진 핑크팬더 크기랑 비슷한 크기인데, 이것도 광순 언니가 한 열 몇 마리 이제 제가 가는 샵에서 많이 뽑았었는데, 이것도 독일 브랜드예요. 독일 브랜드. 독일 브랜드 엔아이씨아이, 그 코끼리 그 뭐지? 그, 그 애착 인형 거기 나오는 브랜드에서 나온 건데 퀄리티도 괜찮고, 하여튼 아, 뭐 이거 잉어킹 뭐 사슴 해서 일단은 한 열 개 정도인데, 제가 거기 인스타랑 뭐 페북이랑 블로그에도 썼지만은 한 스무 마리에서 삼십 마리 정도까지 좀 다양한 인형을 요번에, 어, 할 생각이니까 귀찮더라도 한번 편지 한번 써봐. 이거 요, 요즘에 라디오 하면은 다 사연들 보내지 않아요? 그냥 메일로만 보내나? 문자나? 그냥 편지 한번 써보는 거 괜찮지 않나? 음? 복잡한가? 그리고 일단은 열네 번째 인형, 인형 지금 나, 나눔 이벤트는 엄청 버벅거리네, 추워서. 열네 번째 무료 인형 나눔 이벤트는 음, 타이틀이 이제 천 명 이제 구독자, 어, 감사하게도 이제 천 명 넘고 또 생활의 달인에 이제 인형 뽑기 달인으로 이제 출연된 거 기념해서 이제 인형을 여러 마리 이제 나눔하는 거니까, 음, 어린 친구들도 생각보다 많이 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어린 친구들은 편지 써서 누구한테 이렇게 우체국 가서 보낸 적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요번에 한번 경험 한번 해봐요. 그래서 광, 광순 언니한테 이제 하고 싶은 얘기, 뭐, 뭐, 광순 언니 사랑해요, 막 이런 거. <laughs> 아, 선물 같은 거 보내지 말고, 선물 은근히 기대를. 다음 주 이십사 일날 생일인데, 뽑기샵에서 또 그냥 뽑기 하면서 생일을 보내야 된다는. 외롭습니다. 나이가 들면은 점점 외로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더 인형 뽑기를 하는 걸 수도 있어. 하여튼 다양한 상품들이 기다리니까 밑에 주소로 손편지를 잘 써가지고 이 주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하.
뭐, 어, 피곤해, 피곤해. <laughs> 아, 할 일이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아유, 사무실 정리는 또 언제 하나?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 Let earth receive her King. Let every heart prepare him room, and heaven and nature sing, and heaven and nature sing, and heaven and heaven and nature sing.